여보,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?
메뉴가 뭔데?
된장찌개, 김치찌개.
오랜만에 된장찌개 한번 먹어볼까?
그래, 김치찌개 먹자.
아니, 된장찌개라고.
자꾸 이러면 끝말잇기 한다.
갑자기 무슨 끝말잇기야. 된장찌개라고.
된장찌개라고? 고, 고드름.
안 한다니까 진짜. 고드름, 름, 름, 름. 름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뭐가 있지? 뭐야, 시작부터 이러는 게 어딨어.
끝말잇기 지면 된장찌개 먹고 싶으면 다음엔 이겨.
따라야지. 알겠어.
뭐해, 준비 안 하고.
무슨 준비?
김치찌개 먹기로 했잖아.
벌써 만들었어?
아니, 만들으라고.
당신이 하는 거 아니야?
당신이 해야지.
또 내가 하라고?
난 요리 못하잖아.
해야 늘지. 당신도 좀 해봐.
당신도 좀 해봐. 봐, 봐주다.
또 시작이네. 이번엔 절대 안 진다. 봐주다. 다, 다시마, 술, 술병, 사, 사슴, 세, 세장, 소, 소름.
마, 마술, 병, 병사, 승, 슴새, 장, 장소, 름, 름. 아, 뭐야.
내가 이긴 거야? 완전 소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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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름.
나 진짜 요리 못하는데.
하면서 느는 거야. 사랑으로 먹어줄게.
내가 한 김치찌개 어때? 맛있어?
아니 그게
왜 안 먹어? 사랑으로 먹어준다며. 나 안 사랑해?
사랑은 하는데, 아, 아니 이게
아니 이게 개, 게으름.
름? 름, 름 안해 진짜.
다 먹어.